안녕하세요. 당구뽀개기TV의 패턴사랑입니다. 오늘도 역시 선글라스를 끼고 나왔습니다. 야심한 밤이니까 선글라스가 어울리겠죠? 하하, 제 생각이겠죠. 자, 그럼 오늘 강의할 내용은 어떤 강의냐면요, 바로 두께에 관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8분의 4 두께, 8분의 3 두께, 8분의 2 두께, 8분의 1 두께, 그 다음에 아주 얇게 치는 16분의 1 두께, 그 다음에 아주 보편적인 3분의 1 두께에 대해서 오늘 강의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바로 이 두께라는 것은 어떤 공에서 많이 쓰이냐면요, 바로 볼 시스템이죠. 이 볼 시스템에서는 두께가 생명인데요. 바로 이 두께에 관한 강의를 여러분들한테 진행하려고 합니다. 아주 저만의 독특한 방법이거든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감각적인 그런 부분보다는 저는 굉장히 과학적이고 수학적으로 이 부분을 접근합니다. 자, 처음에 이 계산하는 방법을 여러분들이 이해하려고 그러면 굉장히 어렵지만 저는 아주 간단하게 이 방법을 정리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제가 준비한 이 강의 아주 잘 보시고요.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공을 쳤을 때 두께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부분을 많이 줄였으면 합니다. 자, 그럼 칠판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칠판으로 왔습니다. 아, 여러분들 아주 진짜 고난의 시간입니다. 그렇죠? 여러분들이 아버지 이걸 잘 파악하셔서 자기 실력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두께를 칠 때 과연 어떻게 치느냐? 자, 편의상 제가 이거 8분의 4 두께, 즉 2분의 1 두께를 4 두께라고 하고요. 여기 8분의 3 두께는 3 두께, 8분의 2 두께는 2 두께, 그 다음에 8분의 1 두께는 1 두께, 그 다음에 16분의 1 두께는 0.5 두께라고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런 건 보통 치면 남이로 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죠. 자, 그럴 때 제가 이 공을 어떤 방법으로 치느냐 했을 때 여러분들 이 8분의 4 두께 치는 방법은 다 아실 거예요. 자, 지금 이 공과 이 공이 지금 이게 안에 있는 게 이게 이제 바로 제일 적구고 이 바깥에 있는 게 수구예요. 그럴 때 큐대가 이렇게 되어 있을 때 공이 이제 이렇게 겹쳐지면 2분의 1이 겹쳐진 거 아니에요? 그러면 2분의 1이 겹쳐졌을 때 큐 방향을 이렇게 해서, 즉 큐의 이 가운데 부분, 요 팁 부분 있죠? 요 팁 부분이, 팁의 가운데 부분이 공 끝에 이렇게 무회전으로 걸리면 우리가 이거를 2분의 1 두께로 치는 거잖아요. 그럴 때 상단으로 친다 그러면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겨냥해서 치면 되는 거죠. 그렇죠? 네. 자, 요런 방법으로 자, 요렇게 공을 치면 우리가 이거를 2분의 1 두께로 치는 거예요. 그렇죠? 2분의 1 두께. 중단으로 치면 여기고, 상단으로 치면 여기고, 하단으로 치면 요렇게 공이 되죠. 그렇죠? 그러니까 내 가운데 팁이 공 끝에 요렇게 팁의 가운데 부분이 공 끝에 이렇게 걸리게 치면 우리가 요거는 중단의 2분의 1로 치는 거고, 요러면 우리가 상단의 2분의 1로 치는 거죠. 어떻습니까? 굉장히 쉽죠? 그냥 요렇게 큐를 똑바로 해갖고 땅 때리면 가운데 공 끝에 내 공의 가운데고, 그 다음에 상대편 공의 끝부분이 내 팁의 중심에 딱 맞으면 이 공을 우리가 보통 2분의 1로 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바로 이게 기준이에요. 그러면 8분의 3 두께를 쳐야 된다. 그러면 8분의 3 두께로 쳐야 된다. 그럼 어떻게 쳐야 되냐면 공이 이렇게 4개면 이렇게 오른쪽에 4칸이 있잖아요. 그럼 여기 반 두께인데 3개를 이렇게 겹치면 되잖아요. 그리고 제 공이 팁이 어느 쪽에 위치를 하면 되는데, 바로 요 부분이 요렇게 위치하면, 여기 가운데 부분이 여기 이렇게 위치하면 요거 이제 중단의 3두께로 때린 거고, 위에 거는 상단의 3두께로 때린 거예요. 그럴 때 우리가 이 부분은 어떻게 찾냐면 이거 계산하면 되게 어렵잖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없이 그냥 눈으로만 가서 이렇게 겹치는 그림, 엎드려 갖고 이렇게 겹치기 공을 치면 이거 긴가민가 한단 말이에요. 그럴 때 우리가 긴가민가 했을 때 어떤 방법으로 쳐야 되냐면 이 팁을 왼쪽을 기준으로 해요. 팁의 이 왼쪽 부분, 이 팁의 왼쪽 부분을 기준으로 했을 때 요만큼 떨어지면 돼요. 요만큼. 그러니까 팁의 왼쪽 부분하고 공의 왼쪽 부분이 요만큼 떨어지면 된다. 요만큼, 요 부분하고 요 부분이 요렇게 떨어지면 된다. 그게 얼마냐면 1.7mm예요. 제가 아주 철저하게 계산을 했습니다. 전 사실 이렇게 칩니다. 그러니까 1.7mm는 2mm보다 작아요. 자, 1cm가 10mm니까 그거 한 5분의 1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3두께를 치는 건 정확하게 계산이 어렵고, 어떻게 쳐야 되냐면 요 왼쪽 부분을 봤을 때 좀 떨어지면 돼요. 좀 떨어지게. 그러니까 요게 붙어있지 않고 좀 떨어졌다. 팁의 왼쪽 부분이 요렇게 떨어져 있다. 잘 보이나요? 네. 팁의 왼쪽 부분이 요렇게 떨어져 있게 공을 치면 얘는 바로 3두께를 친 겁니다. 어때요? 굉장히 쉽죠?
그러니까 이 왼쪽 부분으로 기준으로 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는 이렇게 계산하면 힘드니까 그냥 이 정도 떨어지면 된다. 2mm. 아, 2mm 정도 그 언저리로 떨어지면 된다. 바로 뭐예요? 감각적인 거죠. 그러니까 2mm 정도? 이거 계산하기 어렵지만 딱 보면 느낌으로 와요. 이게 연습을 하시면 이거 볼 시스템이나 이런 거 놓고 연습을 하면 이게 금방 눈에 들어옵니다. 그래서 저는 3두께로 치면 다 이렇게 칩니다. 그러면 3두께 2팁으로 치면 어떻게 되느냐? 오른쪽에 2팁으로 만약에 쳐야 된다. 그러면 여기가 만약에 여기다 회전을 주고 때린다 그러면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팁을 이렇게 평행이동시켜요. 이게 훈련을 해야 돼요. 그 훈련을 하다 보면 그냥 자연스럽게 한 방에 여기 딱 꽂혀요. 아, 이렇게 치는구나. 만약에 요렇게도 마찬가지예요. 요렇게도. 자, 3팁으로 치고 싶다. 그러면 요 기준으로 삼아서 요렇게 느낌으로 옵니다. 볼 시스템 좀 계산을 좀 하죠. 근데 연습 많이 하면 이 부분이 금방 보여요. 샥! 그냥 곧바로 평행이동하는 게 느낌으로 딱 옵니다. 자, 그러니까 가장 좋은 건 3두께는 떨어져야 돼요. 다음은 안 돼요. 조금 떨어지게 딱 공을 겨냥하면 제 팁의 왼쪽 부분이 제 여기 요공 있죠? 요공? 요공에 닿을랑말랑하게 떨어지면 요거 없이도 아, 요렇게 치면 8분의 3 두께로 치는구나, 이렇게 이해할 수 있어요. 쉽죠? 자, 그러면 8분의 2 두께, 즉 4분의 1 두께죠. 4분의 1 두께. 8분의 2 두께, 즉 4분의 1 두께는 어떻게 치냐면 마찬가지로 요 팁을 비교해 봤을 때요. 이 팁의 왼쪽 부분 있죠? 이 팁의 왼쪽 부분이 9.5mm 떨어져야 돼. 9.5mm. 9.5mm. 그러니까 계산하면 9.5mm 짜증나요. 그러니까 1cm 정도 떨어지면 되는구나. 이 1cm 정도 이렇게 놓고 큐를 여기서 이렇게 놓고 이렇게 때리면, 이렇게 때리면 바로 요게 이겁니다. 그러니까 이거 없이도 아, 내 공의 가운데 부분이면서 저 제일 적구랑 요 거리가 1cm 정도 떨어져 있으면 얘가 바로 8분의 2 두께, 즉 4분의 1 두께로 공을 공략하는구나, 이렇게 할 수가 있죠. 그럼 내가 3팁을 주면 이 형태로 큐를 그대로 평행이동해서 치면 바로 이게 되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연습 한번 해보세요. 근데 이 부분을 알면 쉬워요. 근데 이렇게 보고 멀리서 계산한 다음에 공이 대충 겹치는 게 이러면 실수가 많이 생겨요. 여러분들 바로 뭐냐면 자세 때문에 그래요. 자세가 좋아서 바로 큐가 이렇게 공에 딱 걸치시는 분은 큐가 내 여기 있죠? 인중에 딱 이렇게 걸치시면 두께를 정확하게 볼 수 있어요. 큐가.
큐가 이렇게 내 인중에 딱 걸리면 정확하게 볼 수 있는데 이게 인중에 안 걸린단 말이에요. 이 어떠신 분 자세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인중에 큐가 이렇게 되시는 분들은, 자세를 잡았을 때 이렇게 되시는 분들은 우리가 이 두께를 맞추기가 좋아요. 왜냐하면 이게 정확하게 내가 보는 시야랑 큐가 향하는 방향이 똑같기 때문에. 그런데 약간 삐뚤게 되신 분들은 우리가 이런 방법을 겨냥했어요. 그러니까 멀리 있는 공을 잘 못 치세요. 그러니까 가까이 있는 경우는 겹치는 게 감각적으로 좋잖아요. 근데 멀리 있는 공 못 쳐요. 만약에 이 공이 여기에 섰다 보면 이거 치기가 쉽죠. 4분의 1 맞추기. 근데 얘가 이만큼 멀리 떨어져 있으면 어때요? 이 공이 뒤로 내가 치고자 하는 수구가 뒤에 이렇게 있으면 겹쳐지기 어렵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두께를 칠 때는 자세를 낮춰야 돼요. 이 두께가 얇은 두께를 칠 때는 높은 위치에서 공을 치면 안 되죠. 그래서 몸을 많이 숙이셔야 겹쳐져요. 그러니까 이렇게 겹쳐져서 치시는 이러한 경기가 바로 포켓볼이에요. 그러니까 포켓볼 선수들은 자세가 절대 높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얇은 두께 멀리 있는 공을 칠 때는 몸을 어떻게 돼요? 낮추셔야 돼요. 몸을 낮춰야 이 두 공이 겹쳐져요. 만약에 위에서 이렇게 내려다보면 내 몸이 자세가 높으면, 몸의 자세가 높으면 이렇게 위에서 밑으로 내려다보잖아요. 그러면 위에서 밑으로 내려다보면 이 공을 제대로 공략하기 어려워요. 두께를 잘 못 맞춘다는 거예요. 이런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두께라는 것은 항상 필수예요. 그래서 당구를 오래 치신 분들, 뭐 10년, 20년, 30년 이렇게 횟수가 지나면 지날수록 감각적으로 치잖아요. 그런데 당구 초보이신 분들은 감각적으로 칠 수가 없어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자세 부분도 많이 걸립니다. 그래서 제가 당구 레슨을 하면 자세가 높으신 분들은 확실히 두께를 못 쳐요. 그리고 자세가 높으신 분들은 공을 부드럽게 못 치고 공이 탁 몸에서 떨어지니까 통제를 못해요. 통제를 못하니까 큐가 어떻게 보면 약간 끊어치는 형태로 공이 갑니다. 끊어치는 형태로 가니까 멀리 있는 공들을 칠 때 공의 분리각이 커서 뭐 앞돌리기 같은 거 짧게 치거나 이럴 때 공이 더 굉장히 급속도로 짧아지거나 긴 앞돌리기를 잘 못해요. 얇게 치는 거. 왜냐하면 스트로크의 자세가 높으면 큐가 거의 던져치기 형태로 공이 날아가거든요. 그래서 분리각이 커지는 그러한 경우가 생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1cm 자로 한번 재보세요. 1cm가 어느 정도 되나 혼자 자로 한번 재셔갖고 아, 요 정도 사이구나 하고 한번 계산해 보시면 감각적으로 아, 요 정도구나 한번 느낄 수 있어요. 그러니까 팁이 요렇게 위치하면 돼요. 팁이. 그러니까 여기가 여기하고 여기가 요만큼 1cm 정도 떨어져 있다. 그러면 이 두께는 8분의 2 두께다. 4 두께다. 2 두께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즉 4분의 1 두께가 되겠죠. 자, 그러면 8분의 1 두께는 어느 정도 되느냐 하면 8분의 1 두께는 똑같아요. 8분의 2 두께는 이게 칸이 지금 요렇게 8개 중에서 한 개가 겹쳐지면 되잖아요. 이렇게 한 개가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인데 요게 하나만 겹쳐지면 되는 거거든요. 그럴 때 이것도 마찬가지로 8분의 1 두께는 멀리서 또는 공을 겹쳐서 이렇게 공을 치기가 어렵단 말이에요. 8분의 1 두께 이제 가까우면 칠 수 있단 말이에요. 가까우면 감이라는 게 더 좋아지니까. 그러니까 시야의 차이가, 즉 시차가 별로 벌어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시차가 크지 않기 때문에 이런데 멀리 있으면 시차가 커지기 때문에 공을 겨누기 어렵습니다. 그럴 때 여러분들이 감각적으로 쓸 수 있는 건 여기야 요 끝에 마찬가지예요. 팁의 왼쪽 부분이 이렇게 이렇게 겨냥했잖아요. 그러면 요 거리를 보고 치시는 거예요. 요 거리. 요 거리가 얼마냐면 1.7 정도 돼요. 1.7. 1.7mm 정도, 1.7cm 정도, 즉 17mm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보다 조금 더, 요거보다는 좀 많이 기죠. 요거 두 배보다는 적은 그러한 형태가 돼요. 그러니까 요렇게 팁을 이렇게 겨냥을 해갖고 이렇게. 근데 고점자분들은 그냥 요거 그냥 감각적으로 그냥 탁 쳐요. 왜? 워낙 많이 이게 되어 있으니까. 근데 여러분들은 이게 어렵잖아요. 이 겹쳐지게 하는 게 어렵단 말이에요. 자세나 뭐 아까 제가 얘기한 것처럼. 그러니까 여기가 2cm가 안 되게 2cm 좀 부족하게 해서 1.7cm 정도 요렇게 겨냥해서 이 공을 겨냥하면 어느 정도 되냐면 요렇게 돼요. 여기 1 두께, 8분의 1 두께. 이거 굉장히 얇은 두께죠. 자, 그런데 지금 여기 이렇게 오다 보니까 이제 0.5 두께, 0.5 두께, 즉 16분의 1 두께란 말이에요. 야, 이 16분의 1 두께로 공을 치면 공이 잘 안 움직이죠. 우리 여러분도 공을 얇게 치거나 뭐 이럴 때 아주 얇게 치는 경우에 이런 공을 치면 우리가 공을 성공할 수 있는데요. 이 16분의 1 두께는 요 정도예요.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그러니까 공을 요렇게 요렇게 팁을 내가 이렇게 겨냥을 했을 때 여기 공하고 여기 제일 적고 이 제일 적고와 내 팁의 왼쪽 부분, 내 공을 가운데로 했을 때 요 정도 차이가 나야 돼요. 요 정도, 요 정도. 요 거리가 요 정도 차이 나야 돼요. 이게 얼마냐면 20.8mm. 즉 2cm보다 조금 커요. 그러니까 자로 한번 재보세요. 2cm. 아, 2cm 정도의 겨냥을 해서 공을 치면 되는구나. 근데 여러분들 공을 칠 때 이렇게 허공에다 쳐야 돼요. 이 공을 이런 공을 얇게 칠 때 여러분들 항상 미련이 생겨갖고 공을 두껍게 맞추려고 그래요. 그냥 허공에다 치려는 연습, 그대로 똑바로 치려는 연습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상단으로 칠 때는 이렇게 쳐야죠.
그렇죠? 공을 좀 길게 얇게 뽑을 때는 이렇게 2cm 정도에서 공을 겨냥하면 16분의 1 두께, 거의 굉장히 얇은 두께로 공이 이렇게 형성이 됩니다. 이게 바로 0.5 두께, 즉 16분의 1이죠. 굉장히 얇은 두께죠. 그렇죠? 그래서 2cm 정도보다 조금 오버죠. 2cm가 20mm인데 2cm 정도 언저리로 하면 됩니다. 우리 공이라는 건 공의 크기를 믿어야 돼요. 공의 크기를 믿어야 된다는 것은 우리가 볼 시스템을 만약에 쳤을 때, 만약에 지금 두께를 1 두께를 써야 된다고 가정했을 때 17mm가 아니어도 돼요. 16mm가 돼도 맞는 거고 18mm가 돼도 공이 맞는 거예요. 1mm 두께 때문에 공이 맞고 안 맞고 그러지 않거든요. 여러분들 하면서 아니 우리 패턴 사랑은 저걸 내가 어떻게 재라고, 그게 아니에요. 요거에 오차가 생기면 정면으로 맞을 공이 살짝 옆으로 맞는 거예요. 그게 믿고 가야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감각적인 거예요. 요거 1cm가 아니면 어떻습니까? 1.1이면 어떻고 0.9면 어떻습니까? 약간의 오차가 있겠죠. 그러니까 그런 정도의 오차라는 거는 인정하고 가는 거거든요. 이게 큐선이 이렇게 있는데 내가 정말 가운데가 맞지 않아서 내 팁의 중심이 공 끝에 딱 걸리지 않고 살짝 오버를 해서 조금 오버를 했다고, 조금 오버를 했다고. 그렇다고 공이 안 맞나요? 맞을 공이 안 맞고 그러나요? 그렇지 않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 패턴 사랑을 내가 이거를 어떻게 맞추라고 이러냐? 아이, 고민하지 마세요. 조금 1mm, 2mm 오차 나는 거 괜찮아요. 그렇죠? 그런 것들은 다 스트로크로 보완이 되는 거고, 공이 맞아도 안 맞는 게 아니라 옆으로 살짝 살짝 다 맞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 있게 이 기준으로 삼으면 돼요. 그러면 3분의 1 두께로 간다. 야, 이거 3분의 1 두께로 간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3분의 1 두께는 그냥 4mm 떨어지면 돼요. 공이 이렇게 있으면 요 팁의 왼쪽 부분 여기가 4mm 정도 떨어져 있으면 돼요. 5mm면 어떻고 4mm면 어떻습니까? 요 4mm 정도를 이렇게 겨냥을 해서 팁의 왼쪽 부분이 이렇게 공격을 하면 공은 이렇게 3등분 했을 때 이렇게 이렇게 형성이 된다. 어째? 그림으로 그래도 얼추 맞죠? 그렇죠? 맞죠? 요걸 3등분해서 3등분이 겹치면 되는 거 아니야? 3분의 1이? 그러면 3분의 1 두께가 되잖아요. 바로 이거예요. 거의 얼추 맞습니다. 자, 그래서 요렇게 해서 공을 공략하시면은 두께가 맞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로드리게스 시스템 했을 때 1두께에 얼마다. 그럼 1두께면 한 1.5cm, 1.6cm 정도? 이 정도 떨어져서 내가 1cm에 대한 감각, 2cm 정도의 감각 조금만 해서 훈련을 하시면요, 굉장히 정확해집니다. 굉장히 정확해요. 여러분들 이거 못하면 볼 시스템 잘 못 쳐요.
잘 못 칩니다. 그 다음에 뭐 볼 우라 같은 경우도 뒤돌려치기도 볼 시스템이 있잖아요. 그 우라 같은 경우도 볼 시스템으로 공을 칠 때 8분의 3 두께, 어? 원래 4 두께에 뭐 6에 위치했다 그러면 4 두께 2팁으로 치잖아요. 그런데 거기에서 회전 하나 덜 주고, 팁 하나 빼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회전 하나 덜 주고 두께 하나 덜 빼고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예? 그러면 그런 것들을 공을 칠 때 바로 이게 필요한 거예요. 이 두께를 정확하게 아셔야 돼요. 더 하나 더 좋으면 이게 과연 분리각이 어떻게 되는지 공부하면 더 좋은데, 그런 부분보다는 그 분리각에 관한 내용은 공을 보낼 때 어느 부분을 맞춰야 된다는 이미지볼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이미지볼로 연습을 하면 되는 거고, 우리가 이런 볼 시스템 같은 경우에서는 이런 경우가 좋죠. 그러니까 키스 같은 거 뺄 때는 이미지볼이 좋고, 이런 볼 시스템 같은 거 세워치기 볼 시스템, 그 다음에 제각 돌리기 볼 시스템, 그 다음에 투쿠션으로 보내는 붙어있는 공을 칠 때 아주 좋은 거예요. 그 다음에 제가 다음 시간에 강의할 앞돌리기 치기 할 때 이런 경우에 두께를 알면 굉장히 볼을 치기가 쉽겠죠. 어때? 도움이 되셨나요? 제 나름대로 피 터지게 준비했고요. 제가 우리 당구 레슨 하시는 분들한테 이렇게 가르쳐줘요. 사부님, 이거 어떻게 이거 두께를 만들죠? 그러면 제가 이렇게 해요. 공을 겹치게 한다. 그렇게 하면 훈련해도 되겠죠. 그런데 이렇게 놓고 공을 한번 바라봐라. 이렇게 놓고 공을 바라보면 공 모양이 어떻게 보일 거다. 가까이에서도 이렇게. 그러면 그게 나중에 감각이 되는 거다. 이렇게 놓고 뒤에서 공을 이렇게 놓으면, 아, 이런 모양이구나. 그러면 이런 모양이니까 나중에 이거 1cm가 떨어지지 않아도, 아, 요렇게 해서 공 때리는 거구나. 이게 감각적으로 들어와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기 나와 있는 이 부분은 여러분들한테 정확하게 계산상으로 이 숫자는 필요해요. 근데 조금 더 지나서 연습을 계속 해보면, 아, 요렇게 놓고 여기가 내가 야 20.8 요 정도 떨어뜨려 놓고 공을 맞추면 멀리서도 보면, 아, 요렇게 공을 겹쳐서 보면 맞는 거구나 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훈련이 될 겁니다. 자, 그럼 칠판에서의 강의 오늘 마치겠습니다. 도움이 충분히 되신지 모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4두께는 요렇게 겨냥하시면 돼요. 내 공의 가운데면서 내 공의 중심이면서 큐의 팁의 가운데 부분이 제일 적구의 끝부분을 이렇게 가리키면 요게 어떻게 되냐면 8분의 4 두께, 즉 4두께로 치는 방법이 되는 거죠. 이렇게. 자, 8분의 3 두께. 8분의 3 두께는 내 공의 가운데면서 요렇게 여기 끝에가 닿을랑 말랑 요렇게 겨냥하면 8분의 3 두께예요. 8분의 3 두께. 요렇게. 그러니까 요렇게 놓고 요 왼쪽 부분, 이 왼쪽 부분이 공 끝에 안 닿으면 돼요. 아, 그러니까 다 떨어져 있다. 요런 느낌이 8분의 3 두께. 떨어져 있다. 그럼 8분의 3 두께. 굳이 2mm라고 하지 않아도 돼요. 떨어져 있다. 그러면 이렇게 돼요. 자, 그 다음에 8분의 2 두께, 2 두께죠. 2 두께. 자, 2 두께는 1cm죠. 1cm. 1cm. 요 정도. 1cm가 요 정도 돼요. 그러니까 1cm 정도 요 제 팁의 왼쪽 부분이 이렇게 돼요. 근데 요 1cm는 어떻게 찾느냐? 아유, 여러분들 보통 팁이 12mm잖아요. 그러니까 요 팁이 요렇게 있으면 요게 12mm예요. 왼쪽에 딱 붙이면. 그러니까 그거보다 조금 작으면 돼요. 이게 4분의 1 두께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1cm는 요 끝에보다, 요 끝에가 여기 12mm니까 요거보다, 요거 끝에가 여기 12mm잖아요. 여기가 12mm니까 요거보다 좀 작게 하면 돼요. 일반적으로. 응? 팁을 얇게 쓰시는 분은 만약에 10cm죠. 1cm짜리, 즉 10mm짜리 팁이신 분은 계산할 필요도 없죠. 자기 팁만큼 떨어져 있으면 딱 되죠. 자기 팁보다 조금 작게 하면, 아, 이게 4분의 1이에요. 굉장히, 굉장히 쉽죠? 네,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8분의 1 두께는 17에서 18이에요. 17, 17. 그냥 1.7cm 정도 이렇게 떨어지면 돼요. 이렇게 1.7cm. 여기서 이만큼 겨냥하면 이게 8분의 1 두께예요. 굉장히 쉬워요. 한번 해보시면 알아요. 이게 은근히 쉽습니다. 이게 8분의 1 두께예요. 그쵸? 자, 그 다음에 16분의 1 두께는 2cm 떨어지게 돼요. 그러니까 내 팁 두 개보다 조금 작게 떨어지면 돼요. 내 팁 두 개보다 좀 작게 떨어지면 16분의 1이에요. 16분의 1, 2cm 정도. 요 정도 떨어지면 16분의 1입니다. 굉장히 얇게 맞는 거죠. 우리 공 같은 거 멀리 있는 공을 칠 때 한 2cm 정도 떨어서 치면 굉장히 얇게 공이 맞아요. 굉장히 얇게. 이 공을 2cm 정도 이렇게 겨냥해서 공을 치면 굉장히 얇게 맞죠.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훈련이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부분을 공에 칠 때 이 부분을 좀 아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3분의 1 두께, 3분의 1 두께. 3분의 1 두께는 0.5예요. 0.5, 0.5. 끝에가, 요 끝에 왼쪽 부분이, 이 팁의 왼쪽 부분이 제1적구에 0.5, 4mm잖아요. 아까? 4mm니까 0.5, 요 정도 좀 떨어져 있다. 8분의 3 두께가, 우리가 8분의 3 두께가 3분의 1 두께보다는 두꺼운 거예요. 그러니까 3분의 1 두께가 얇은 거예요. 이거 하면 8분의 3 두께는 24분의 9고 3분의 1 두께는 24분의 8이에요. 그러니까 24분의 1이 더 두꺼운 거예요. 바로 누가 더 두꺼운 거냐면 8분의 3이 더 두꺼운 두께입니다. 그래서 8분의 3이 3분의 1 두께보다는 두꺼워요. 그래서 이게 5보다는 좀 1cm, 그러니까 0.5cm죠. 0.5cm보다는 조금 작게 겨냥해서 이렇게 치면 이게 8분의 3 두께가, 3분의 1 두께가 돼요. 3분의 1 두께. 3분의 1 두께. 그래서 이렇게 팁의 왼쪽 부분이 그렇게 되면 공을 공략할 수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공 두께 치는 거 별로 어렵지 않죠? 그러니까 한번 이렇게 공이 나와 있으면 제가 그때 이런 얘기 했었잖아요. 이렇게. 자, 이렇게 떨어져 있으면, 자, 로드리게스 시스템을 칠 때 칸수가 하나, 둘, 셋, 네 개예요. 자, 네 개니까 4로 들어와야 되잖아요. 여기 4. 4로 이렇게 들어와야 돼요. 연장해 보면, 이렇게 연장해 보면 이쪽에서 보면 하나, 둘, 이렇게 위쪽, 둘, 셋, 오. 5예요. 5, 5, 5. 그러니까 이 두께에 얼마를 치면 돼요? 이 두께에 3팁 이렇게 치면 되죠. 붙어 있으니까 0.5 두께 빼야죠. 그럼 1.5 두께, 그럼 이 두께의 2팁 반으로 칠게요. 그러면 이 두께의 2팁 반이니까 공 끝이 큐를 이렇게 쟀을 때 얼마 정도 떨어져야 돼요? 이 두께니까 1cm 정도 떨어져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놓고 1cm 정도 떨어진 상태로 이렇게 잡으면 4분의 1 두께가 되겠죠? 1cm 정도 딱 이렇게 딱 놓고 공을 이렇게 겨냥하면 그게 이렇게 공이 형광색에서 이렇게 맞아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겨냥을 해서 공을 치면 두께를 치는데 크게 어렵지 않을 거라고 제가 생각합니다. 도움이 되신지 모르겠습니다. 자, 강의 이걸로 마치겠습니다.